그래서 이제 다낭에 오시니까 이제 그런 스트레스가 좀 없어집니까?
제가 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 모르겠지만 갈 데가 있다, 뛰어내리면 된다는 생각을 갖고 그때부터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
갈 데가 있으니까 <laughs> 모든 걸 놔버리면 되니까 그때부터 <laughs> 영상을 보면 느낌이 달라요. 그전에는 막연하게 하, 좋겠다, 그냥 나도 죽기 전에 저런 데 가보고 죽어야 되는 생각을 했다가 어 이제 내가 갈 데 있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갈 데 있네 하고 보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다낭을 무작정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예. 예.
이상하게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뵀잖아요.
어, 어. 예, 우연찮게 됐죠. 예.
너무 이제 좋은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그래서 인터뷰지만 저도 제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예.
다낭에 오니까 뭐 아는 사람 일도 없잖아요.
없죠. 한국 사람 아무도 없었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너무 좋은 겁니다. 저.
이제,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당당해지는 거예요.
예, 예,
한국에 있으면은 그 조직 생활에 있으면은 부끄럽고 숨고 싶고 우리 가족들도 만나기 싫고 가족도 만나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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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와서 너무 자유롭고 너무 좋아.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기분이, 기분이실까?
예, 막, 막 똑같습니다. 저도 그 기분입니다 지금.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저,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낭에 도착해서 오 일 동안인가 한국 사람을 얘기를 해본 적도 없다고 아예.
예.
그냥 저는 아예 그냥 제가 혼자 뭐 스스로 한다고 그때 그 바쁘시다 해가지고 그때 톡 한 번 하고 톡도 제가 안 드렸잖아요.
예. 예.
바쁘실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예.
저 혼자 그냥 현지 사람 몇 명 사귀어가지고 그냥 안 되는 바디랭귀지 해가면서 너무 그게 좋더라고요.
그 좋지요.
그냥. 예, 너무 좋아요.
그 사람은 내가 이혼하고 망한 거 모르거든.
어, 뭐, 예.
근데 한국 사람한테 만나면 제가 이혼하고 망한 거 알까봐 본인이 스스로, 예, 스스로 당당, 당당해야 되는데 안 돼요.
스스로가, 예, 예, 맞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예.
움츠러들어.
저는 그래서 다낭에 온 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이제 어제 이제 문자를 주셔가지고 이제 어제부터 뵙게 됐는데 이렇게 뵈니까 또 너무 좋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저랑 나이가 비슷하잖아요.
<laughs> 예.
한 사십 년은 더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칠십까지만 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삼십 년 남았잖아요.
예.
삼십 년 남았으면은 남은 인생을 재밌게 사는 게 안 낫나, 행복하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뭘 좋아하는 건가 빨리 찾아서, 일단은 뭐 한국에서는 좀 그러니까 뭐 여기서든 다낭이든 뭐 어디서든 제이의 인생,
예. 저도 뭘 하고 싶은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찾는 데만 몇 개월이 걸리더라고요. 혼자서.
예, 예, 찾으시.
무슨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있어 보세요. 있어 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일단 여기서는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일도 안 해도 되고 저를 쳐다보는 사람, 알아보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편하게 계시다가 그다음에 다시 좀 이제 좀 마음이 더 세팅되고 또 한국 가서 다시 뭐 좀 일해볼까 하면 또 가시.
예. 예, 예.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지금. 그렇죠. 그거는 이제 나중 생각 그냥 예.
네네네. 일단은 많이 아프셨으니까 여기서 좀 회복하시고 잘 될 겁니다.
너, 너무 다낭 좋습니다.
네, 자살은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도 진짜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옛날에. 그냥 다 여기서 끝내자 했는데 아깝더라고요. 남은 인, 제가 사십 년은 그렇게 좀 살았는데 남은 인생은 좀 재밌게 살아보자, 도전적으로 좀 살아보자 하는 게 첫 도전한 게 다낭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뭐 어떻게 조금 그랬죠.
아, 저랑 비슷한 면이 정말 많아요. 이게 상황이. 예.
예, 그래서 이제 공감이 얘기가.
예, 나이대도 비슷하고 이게 그래서 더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뭐 코로나 전 얘기하면 뭐 꿈 얘기하면은 뭐 끝도 없는데, 근데 코로나가 저한테 좀 교훈을 준 것도 있어요. 원래는 제가 코로나 전에는 꿈이 컸어요. 돈을 그때 막 마사지 샵도 잘 되고 했으니까 아, 이 돈 벌어서 또 뭐 해야지 뭐 해야지, 그러니까 돈 벌라고 하는 게 놀라고 이제 이때까지는 고생해서 했으니까 이제 남은 인생 좀 재밌게 놀라고 제 인생 살라고, 저 여행하는 거 좋아해서 아무튼 막 여행 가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다가 코로나 딱 돼서 일단 경제적으로부터 박살나니까 또 우울증, 이 차 우울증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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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차 우울증.
<laughs> 여기서요.
네, 이 차 우울증. 그때 이혼할 때 일 차, 이 차는 코로나 때 밖에도 못 나가고 여기는 봉쇄시켜버렸거든요. 집에서 맨날 혼자서 술이나 먹고. 그때 이제 느낀 거는, 아, 내가 너무 꿈만 꾸고 사는 건 아닌가?
음.
그냥 현실에 가만히 있는 것도 행복한 거 아닌 거예요. 코로나 처음에는 우울증이 왔는데 코로나가 길어지니까 집에 있는 것도 재밌는 거예요.
음.
그냥 행복한, 집에서 노는 걸 찾은 거예요.
예. 적응이 되면서 이제 <laughs>
네. 집에 노는 걸 이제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꼭 뭐 어디 빨빨대야 행복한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마음이 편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게 더 행복한 거 아닌가.
맞습니다. 저도 최근까지 이제 제가 이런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단계별로 계속 성장을 했어요.
예. 예.
금전적이나 뭐나 모든 부분이.
예.
그래서 더 좋은 거 다음번에 할 땐 조금 더 좋은 거 좋은 거 계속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잘 돼야만 행복할 거라 생각했어요. 집도 좋은 거 뭐, 예.
왜냐하면 자꾸 옆에 사람을 보니까 눈치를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차도 좋은 거, 뭐 가게도 하는 거 더 좋은 거, 남들이 보면 와 할 뭐 그런 거 하고 싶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남들, 남들, 남들이 대신 살아줄 거 아닌데.
예, 이런 일련의 사건이 터지고 제가 이제 혼자 한 일 년 반을 있었잖아요.
예.
코로나 초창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예. 예. 예.
한 일 년 반을 혼자 있으면서 이제 다낭까지 넘어왔는데 그게 무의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여기 딱 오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본인만 봐라.
예, 예, 예.
남들 신경 쓸 거 일도 없다. 그러니까 너무 행복, 그대로부터 약간 행복해지더라고요.
왜 그, 예, 왜 그랬나 싶고 행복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왜 이렇게 지금 백수처럼 있는 것도 행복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남들을 신경 안 쓰면 돼요. 남들이 봤을 때는 야, 백수 뭐 그, 남들 신경 써서 그런 거야. 남들 신경 안 써도 돼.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안 쓰면 돼요. 저도 코로나 전에 생각해 보면은 내가 왜 미친 듯이 바쁘게 사업하고 한 게 잘 보이려고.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다낭 가서 사업해서 잘 됐다 하더라.
아,
성훈이 다낭 가서 잘 됐다 하더라. 그거를 듣고 싶은 그 뭐라고.
인정받으려고.
예, 칭찬 남한테 좀 왜, 왜 코로나 때 그걸 이제 없어졌어요. 그래서 예, 그냥 이제 신경 안 써요.
저도 그게 좀 많이 사라졌습니다.
뭐 안 써. 돈 없어도 돼. 그냥.
예, 먹고 살면 뭐 되죠.
예. 그래서 행복하게 사십시오. 행복하게 사시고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살 날이 많기 때문에 항상 밝게 행복하게.
아까 전에 이제 인터뷰 하기 전에 잠깐 또 말, 말씀하신 게 똑같았잖아요.
예.
절대 결혼 생각 없으셨다고.
없었죠. 절대 없었죠.
예, 저도 지금 딱 그 마음이에요. <laughs> 절대 결혼은 두 번 다시.
예, 딱 그러니까 진짜 동병상련.
예.
<laughs> 옛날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갖고.
<laughs> 이런 걸 제가 터놓고 비슷한 처지니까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지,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어떻게 또 말합니까?
그래서 시간, 예. 얘기하면 이해 못해요.
예, 이해 뭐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안 겪어봤기 때문에.
당사자가 아니면 이해 안 되겠더라고요.
어제 얘기 들을 때 그 막 옛날 생각이 막 올라오더라고. 아, 처음엔 좀, 아, 그 올라오니까 그 안 좋은 기분 있잖아요.
예, 예.
아, 옛날 기억이 또 오, 떠오르는 거야. 근데 뭐 다 지났으니까. 저도 그게 바닥인 것 같아요. 그게 바닥을 치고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놓으니까 잘 될 겁니다.
충격이 그래도 아직까지 마음속 깊이는 충격이 다 안 가신 것 같아요.
그럼요, 오래 가죠.
집에서 혼자 이제 저녁에 자기 전에 맥주 한 잔 그냥 먹고 있어요.
예. 예, 예.
그 생각이 문득 문득 올라옵니다. 한번 올라오면 잠이 안 와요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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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해된다니까.
예. <laughs> 미치겠, 미치겠는 거예요 이제.
예. 말로는 이제 됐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잊혀져 가는 과정이죠.
음, 음.
이제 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을 치고 그래도 웃을 수 있다는 거는, 사람 만날 수 있다는 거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회복된 거고, 이제 조금 남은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또 이렇게 없어져요. 새로운 자극이 자꾸 들어오면은 이제 옛날 게 싹 없어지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여자도 만나보고.
어, 남자가 여자 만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한국 사람들이 여기 여자 쉽게 만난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건 아니에요. 한국하고 똑같아요 결국에.
아, 그래요?
자신 있고 먼저 말 걸고 용기 있게 하시는 분은 한국이나 여기나 다 만나실 수 있고, 여기서 가만히 있다고 말 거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예. 아, 그런 건 있죠. 아.
한 번도 없어요. 너무 잘생기거나 이러지 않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제가 뭐 며칠 안 됐지만은 겪어보니까 제가 먼저 사, 사갑게 가서 대하고 말 걸고 뭐 안 되면 바디 랭귀지도 하고 번역기 꺼내가 하면 친근하게 해주는데 그냥은 그런 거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좋은 점은 사십 대 아저씨가 들이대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쉽게 거부감이 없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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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게 장점이지. 그러니까 출발, 출발하는 게 진입장벽이 낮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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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은 진입장벽이 좀 높고, 사십 대 아저씨가 이십 대한테 말 걸면은 어, 신고해요, 신고.
큰일 나죠. 예, 잡혀가요, 잘못하면.
이 아저씨 좀 미쳤나.
예, 예.
아저씨.
<laughs> 근데 여기, 여기는 너무 뭐 친절하게 연락처 바로 달라면 주고 그렇더라고요.
<laughs> 정신 차리소, 아저씨. 예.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만날 수는 있는데 노력은 조금 해야 된다.
우리 세상에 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예.
행복하게 사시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더.
예, 예.
그러니까 시간이 더 필요하니까 자연스럽게 잊혀져 갈 거니까 그냥 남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본인만 신경 쓰세요. 힐링한다 생각하고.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나중에 또 다 회복되면은 또 좋은 일 생길 거고.
진심으로 저만을 위한 게 어떤 건지 아직도 잘 모르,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 하다 보면 이것저것 하다 보면 자신을 위한, 자신한테 선물 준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현재 하고 있는 거는 커피값 치는 게 워낙 싸니까 그냥 웬만한 카페는 걷다가 다 들어갑니다.
예. 예.
한 이백 미터 걷다가 카페 들어가서 주스 한 잔 먹고 한 십 분 있다 나오고 또, 또 걷다가 하루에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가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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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 자체가 좀 재밌더라고요.
저는 요즘에 빠져있는 게 배드민턴. 하루에 두 시간은 무조건 쳐야 돼. 다음 주부터는 이제 늘리려고 시간을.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니, 다음 주부터 레슨 시작하려고요. 한 네 시간 쳐야 돼요. 월수금 네 시간 쳐야 되고, 이제 골프도 시작해야 돼.
바쁘시네 점점.
저 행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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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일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마른 옥수한테 오빠 골프 투어 해야 되니까 골프 해야 된다. 사실은 제가 놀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행복하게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예.
아, 첫 인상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공항에서부터 딱 뵀는데 인상이 참 왜 되지 이게 행복한 인상입니다.
<laughs> 예, 감사.
예.
찾게 될 겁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그러면은 아니 뭐 다낭이랑 안 맞으면 또 다른 나라 가도 되니까.
저는 여기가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너무 한산하지도 않고 적당하고 도시도 생각보다 되게 젊고요.
예. 예.
한국 사람만 나이 많지 현지인들은 젊어요 여기.
예. 어, 맞지, 맞지.
예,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제 생각에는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우리 김 과장님이 다 잊혀지지 않을까.
어, 괜찮습니다. 강도 있고 바다도 있고. 아이고 그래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유, 아, 잊혀집니다.
<laughs>
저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로 제가 먼저 해봤잖아요.
예.
시간이 다 해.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일 안 하잖아요, 지금.
예.
우리 지금 일 안 하잖아요.
예.
사실은 유튜브 일이지만 이거 재밌어요. 편집할 때도 재밌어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 되고, 저도 이번에 해보니까 다 재밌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재밌으니까 하는 거고.
맞습니다. 재미없으면 힘들어서.
다음에 또 일을 다시 하시더라도 예전처럼 너무 이십사 시간 올인하는 거는 본인한테도 좀 아닌 것 같아요.
그건, 그거는 제 성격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저는 그 한번 하면 좀 막 만족이 안 되거든요. 만족이 안 돼요. 제가 사업할 때 십몇 년 동안 했지만은 만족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럼 인생은 갉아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우리 죽어가고 있는데.
남들이 보면 와 하루에 그 매출 올렸다고 해도 만족이 안 돼요.
예, 예, 예.
왜 더 효율적으로 못 했을까?
아.
더 막 해가지고 더 벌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뭐 이때까지 인생은 돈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 예, 이제 앞으로 욕심은 돈 말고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 그거를 잘 연구하시면 이것저것 해보세요.
욕심이었죠 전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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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이것저것 하다 보면 맞는 게 있으니까 잘 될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육 개월 뒤에 또 우리 김 과장님이 또 인터뷰 한번 계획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